어, 장미처럼 아름답고 장미처럼 열정이 넘친다고 스스로 생각하시는 분들 박수! 장미가 많으시네 뭐. 장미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로즈 페스티벌 오늘 정말 기분 좋고 아주 멋진 자리에 저를 이렇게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대단한 우리 원주 시민 여러분과 함께 얼굴을 이렇게 맞대고 즐겁고 또 행복한 이런 축제를 문을 이렇게 열게 됐습니다. 어, 한번 보십시오. 장미가 많이 보이죠? 원래 오늘 비가 온다고 일기예보가 돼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 조한식 장미축제 추진위원장님께서 기도를 좀 하셨죠? 그죠? 네. 어, 어디 가서 기도했는지 모르지만 기도를 많이 해주신 덕분에 오늘 이렇게 아주 화창한 이런 날씨를 원주 시민들이 장미와 함께 감상할 수 있게 됐습니다. 풍선도 아주 잘 떠 있습니다. 이 장미축제는 시민 여러분이 함께 또 많은 분들이 기관단체가 함께합니다. 저 보십시오. 원주교차로 원주농협 박수 한번 주세요. 장미축제에 힘을 보태주셨습니다. 아, 저 원경목 조합장님께서 신경을 아주 많이 쓰신 것 같습니다. 또 메가박스 단계점 에이케이 플라자 박수 한번 주십시오. 저 풍선에 다 저렇게 써 있어요. 도움 주신 분들. 또 저 어딥니까? 하, 아, 한양건설 사장님 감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텐트. 아, 저, 아무튼 감사합니다. 아, 이 장미축제는 올해 이십일 회째를 맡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년에, 사 년 만에 올해 대회를 이렇게 행사를 열게 됐습니다. 거의 올림픽 월드컵 수준입니다. 준비를 그래서 아주 굉장히 많이 하셨다고 그래요. 장미가 원주의 시화처럼 원주는 열정이 넘치고 에너지가 넘치고 또 사랑이 넘치는 원주 시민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도시입니다. 앞으로 저희가 전국 최고의 교통 여건을 갖추고 있는데 지금 삼십육만인데 강원도 최대 도시에서 만족하면 안 됩니다. 도토리 키재기 이제 그만두고 오십만, 백만으로 가고 여기 계신 시민 여러분께서 힘을 보태주시면 정말로 원주시는 살기, 에너지 넘치고 살기 좋은 그런 도시가 될 겁니다. 오늘 모처럼 만에 사 년 만에 맞는 장미축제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원강수 원주시장님의 축사 청해 들었습니다. 네, 말씀처럼 정말로 열정과 에너지, 사랑이 넘치는 우리 원강수 원주시장님, 그리고 우리 원주 시민들, 우리 장미축제를 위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축사 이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축사를 전해주실 분은요, 원주 시민과 함께하는 행복의회 원주시의회 이재용 의장님 축사 청해 듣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원주시의회 의장 이재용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스물한 번째 맞는 장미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또 오다, 오다 보니 이렇게 여러 가지 부스도 차려놓고 다채로운 행사를 준비해 주신 우리 조완식 축제위원장님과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원주시화인 장